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박태양입니다. 제 옆에 계신 분은 경제학자이시자 톰슨 에듀라는 학원 운영하고 계시는 톰슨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한 십 년간 뭐 경제학을 연구하고 강의를 계속 진행을 해왔는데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이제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이제 겨-, 주요 경제 이슈에 대한 어떤 팁 같은 걸 좀 제공을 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투자 이런, 이런 일에 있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 방송에 참여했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부동산 투자를 하거나 부동산 업을 한다고 해서 그 부동산에 국한돼서만 생각을 하는 것보다 이 우리나라 경제나 세계 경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좀 더 그 넓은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고 그 넓은 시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예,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시청자분들한테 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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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어, 물론이죠. 음, 음. 제가 이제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이런 것들을 알, 알아야 이제 부동산 투자 이런 거 잘 할 수 있겠죠.
네,
뭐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주식 종목만 이렇게 개별적으로 본다고 해서 항상 수익이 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쵸? 네.
그 첫 번째 질문으로 우리가 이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자본주의 공부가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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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되게 브로드한, 아주 매우 브로드한 토픽을 제기했습니다. <laughs> 자본주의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자본주의 우리나라가 자본주의죠.
예. 아, 자본주의라는 거는, 그쵸, 우리나라가 자본주의인가?
네, 우리나라가 자본, <laughs> 우리나라가 자본주의.
<laughs> 자본주의라는 것은 일종의 이제 시장 경제 논리겠죠.
네, 네, 네,
어떻게 시장이 돌아가느냐, 이 논리가 자본주의고, 뭐, 사회주의, 자본주의 구분한다면 중국은 사회주의 경제고, 그, 하지만 정치는 사회주의지만 이제 자본주의적인 어떤 경제 논리를, 시장 경제를 도입을 한 거기 때문에 결국 자본주의가 시장 경제 중심 체제라고 봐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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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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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을 알아야 자, 부동산도 잘할 수 있고, 이런, 이런 의미로 제, 저는 이해가 되는데, 맞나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그 자본주의가 우리나라가 자본주의다 이런 얘기를 한 거가 약간 약간 중의법, 아니, 그러니까 약간 펀치라인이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당연히 자유시장주의인데
음. 음. 어, 그러니까요. <laughs> 음, 자유시장 경제주의 국가죠. 예.
요즘 그 부동산 관련 이슈가 많은 게 이 시장에 너무 개입을 한다는 의견이 많고 그 결과가 또 좋았으면 그런 비판을 받더라도 정부에서 그런 적극적인 개입을 하는 명분이 있을 텐데 사실 그 명분도 부족했는데 결과까지 좀 좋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개입하는 게 맞는 건가?
아, 맞아요. 음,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냥 시장에 맡겨라라는 의견이 너무 많아서.
자, 음, 보통 이제 경제학자들은 항상 모든 걸 시장에 맡겨라.
네, 네,
시장이 모든 걸 해결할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게 항상 정답은 아니에요.
네, 네,
왜냐면 시장에 모든 것을 내버려 두면 결국 어떤 일이 발생해?
네,
시장 실패라는 게 발생하죠. 그러니까 모든 걸 시장에 맡더니 엄청난 뭐 거품이 생겨서 나중에 거품이 꺼지면서 어마어마한 충격을 겪고 이런 일들이 이제 비일비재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정, 정책의 역할, 정부의 역할이라는 것은 자, 시장을 그냥 있는 그대로 내버려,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조율을 해야겠죠.
네. 네.
자, 너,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이제 개입을 하려면 이제 시장을 그냥 내버려 뒀는데, 자, 시장의 균형은 항상 옳다고 이제 얘기를 하지만 반드시 옳은 건 아니겠죠.
네.
자, 이 시장의 균형점, 지금 부동산 가격이 급등을 했는데 일종의 어떻게 보면 바람직하지 못한 균형인 거거든요.
네. 네.
뭐 집주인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겠지만, 자, 전 뭐 집이 없는 사람이라든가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다면 바람직하지 못한 균형.
네. 네.
자, 그래서 이 바람직하지 못한 균형이 발생했을 때 바로 이제 정부가 개입을 하고 그런 역할을 해야겠죠.
네. 네.
물론 이제 지금 뭐 부동산 정책은 너무나도 많은 이제 규제와 또 규제가 또 규제의 역설을 낳는 이 아이러니한 현상이 나타나서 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할 수 있지만, 어떤 부분, 일정 부분에서 정부의 개입이 당연히 필요성이 있다.
네. 네.
이 부분은 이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네. 그러니까 그게 적절하게 개입이 되는 건 사실 당연한 거고, 그러니까 무조건 아예 시장에 맡겨라가 정답이 아닌 거에 시장 실패의 대표적인 사례가 그 대공황.
음, 그쵸. 음, 음, 맞아요. 음, 어, 그럼요.
네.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사실 애덤 스미스, 그러니까 경제학의 아버지 애덤 스미스 엄청 좋아하는데, 그 애덤 스미스는 대공황을 겪어보지 못하고 죽은 분이잖아요.
음, 음. 어, 그러세요. <laughs> 음, 그쵸.
그 그래서 약간 그 애덤 스미스라는 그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그 분이 한 논리들에 약간 모순이 있다거나 뭐 그런 의견도 있, 그러니까 시장 그 시장 실패에 대한 위험성을 모르, 모르는 논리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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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그 이후에 대표적인 시장 실패를 겪었기 때문에.
자, 이게 되게 좋은 질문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자, 우리가 이제 경제 이론, 뭐 케인즈 이론, 애덤 스미스 되게 다양한 이론들 들어보셨죠?
네, 네,
사실 경제, 이 주류경제학 이론이라는 것은 경제가 호황이고 평화로울 때를 설명하는 이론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경제가 이렇게 좋은데 뭔가 설명할 수 있는 근거 이론이 네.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애덤 스미스가 국부론을 적었을 때가 천팔백팔십육 년이에요. 그러니까 그 천팔백팔십육 년은 이제 막 산업혁명의 이제 초기 단계, 공장제 초기 단계, 뭐 공장제 수공업이 이제 활성화됐던 시기. 자, 그 당시에는 사실은 수요는 엄청 많았어요. 물건이 항상 부족한 거죠. 왜 공장제 수공업에서 물건을 만들면 얼마나 많이 만들겠어요.
네,
그러니까 물건을 이제 만들면 활활 팔리는 이런 시기라고 할까요?
네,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시기죠. 자, 기업들이 물건을 만들어서 내놓기만 하면 팔리니까 잘 나가는 시기.
네.
그러니까 이제 경제가 이제 호황했던 시기인 거예요.
많이 많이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애덤 스미스는 아, 이거 모든 걸 그냥 시장에 내버려둬도, 자, 시장에서 자유롭게 균형이 돼서 되니까 굳이 뭐 시장을 개입을 할 필요가 없다.
네, 네,
시장 방임주의라는 그 논리가 그 역사적 사실에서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시대적인 어떤 조류에 따라서 사실 이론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날의 뭐 애덤스 이론을 적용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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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무조건 시장에 내버려둬야 된다는 그러니까 비판이 엄청나게 많은데 사실 지금 이 부동산 시장에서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전에 뭐 시장 실패 사례나 이런 것들을 봐도 적절한 개입이 있어야 하고 지금은 또 그 십구 세기랑 다른 시장이기 때문에 적절한 개입이 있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물론 아쉬운 부분도 많지 않습니까?
그쵸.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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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지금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음, 음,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마냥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알고 그러니까 그 시장, 그 정부의 시장 개입에 대해서 그 당위성을 알고 접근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그 정부가 사실은 개입을 잘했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거 이 문제가 발생하면 이거 뭐 사후적으로 이거 바꾸고 또 이 문제 발생하면 이거 바꾸고 이렇게 사후적으로 땜질식으로 이 처방하는 것은 정말 바람직하지 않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애초에 그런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미리 다 예측을 하고 근본적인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지, 이 주변적인 문제만 막 건든다고 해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아, 이 부동산 이거 근본적인 해법이 제시가 안 됐다.
네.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를 거라고 자꾸 이게 오히려 규제가 더 이제 부동산 급등에 대한 어떤 기대를 만들고, 자, 이게 이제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저 뭐 문재인 정부 이후에 부동산 규제가 거의 스무 번 이상 나왔지만 계속 규제 이후에 계속 다시 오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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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이제 근본적인 처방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러니까 경제학의 기본이 수요와 공급 이론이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는 어쨌든 수요 억제 체계랑 공급 억- 공급을 확대하는 방안을 두 개를 동시에 내놓고 있는 상황인데 그 두 개가 다 녹록치 않은 상황이죠.
음, 음, 음.
근데 정부의 정책의 아까 그 근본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 네,
네네네네. 음. 자, 뭐, 결국 이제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냐, 급등한 원인을 본다면 대부분 이제 수요 공급 관점에 수요 측면에서 어떤 어떤 요인, 뭐 공급 측면에서 어떤 요인, 다양한 요인들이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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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정부의 규제는 거의 대부분 수요의 억제, 뭐 종부세라든가 뭐 엘티브이라든가 등등 다양한 어떤 규제를 통해서 수요를 과도하게 이제 억제하려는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사실 이게 민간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를 거라는 기대가 막 커지고 있는데 이거를 막 억누른다고 해서 이게 억누러질까요?
억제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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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옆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근본적인 해법을 좀 제시를 해야 하는데, 그건 이제 사실은 이제 공급 측면에서 확실하게 뭐 공급이 된다고 하면 될 텐데, 대부분 이제 신도시 대책이라는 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네, 네, 네,
뭐 최소한 사, 오 년 그 이상이 이제 걸리기 때문에 뭐 단기에 뭐 부동산이 공급이 증가해서 가격이 하락할 수 있는 요인이 없는 상태에서 이걸 막 억누르니까 결국 이제 억누르면 또 다른 분야에서 뭐 나, 거품이 또 생기고 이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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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사실 임대사업자 이 문제 사실은 큰 문제라고 봐요.
네, 네,
그러니까 정부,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너무나도 많은 혜택이, 요 세제 혜택이 또 불공정한 어떤 혜택이 임대사업자에게 돌아가겠잖아요.
네,
그 임대사업 등록 건수만 해도 거의 제가 알기로는 백사십만 건이 이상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게 사실은 계속 기존 주택이 매물로 나와야 하는데 임대사업 등록을 하면서 뭐 사 년에서 팔 년 이상 거기 매물이 딱 갇히니까, 자, 이제 신규 아파트 분양이라든가 이거 자체로는 부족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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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 측면에서 그런 근본적 대책의 해법이 있어야 하는데, 만약 제 생각에는 그 부분이 해법이 해결이 된다면 상당 부분 이제 주가, 뭐 주택 가격 하락이라든가 이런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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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방금 그 톰슨 아, 아니요, 아니요.
그 부분은 아마 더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그쵸?
아닌데 그 방금 톰슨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신규 주택을 공급하는 거는 시간이 걸리니까.
예. 음, 음, 음. 그쵸.
근데 아까 제가 정부에서 그 수요 억제책이랑 공급 확대 방안을 동시에 하고 있다고 한 게 그 신규 억, 그 아, 수요를 억제를 하면서 그러니까 공급을 늘리는 게 꼭 신규 주택 공급만 있지 않, 있지 않, 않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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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 예를 들면 다주택자들이 갖고 있는 그 주택들을 시장에 나오게 하면 시장의 입장에서는 공급이 늘어나는 그 효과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기대하면서 정책을 내놓는데 그게 단순히 세금을 올리는 걸로는 지금 시장에 안 나온다는 걸 이제, 이제 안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음, 네네. 네. 그쵸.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것도 물론 뭐 다 예상대로 돌아갔으면 좋겠지만 그 부분이 아쉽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십구 영향으로 네, 엄청난 저금리, 예, 저금리 시대고 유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자산의 버블이 일어나고 근데 그거에 열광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아, 네, 맞습니다. 어렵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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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음.
꼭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주식도 마찬가지인데 최근에 뭐 동학개미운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사실 이 저금리 기조랑 유동성 장세가 계속 이어지는 게 꼭 옳다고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맞죠. 예. 네, 맞습니다. 음, 음.
자산이 물론 올라가지만 경기 침체가 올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이 뭐 집값 올라가는 거나 뭐 건물값 올라가고 땅값 올라가고 이런 거에만 너무 관심을 갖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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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대부분의 그 평균이.
음. 그쵸. 음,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이런 문제가 있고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런 게 있다.
음, 음.
이 버블은 언젠가 꺼진다. 이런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그 경제학, 예, 경제학 관점에서 볼 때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되게 잘 지적해 주신 게 지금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급등을 했잖아요.
네, 네,
이게 사실은 이제 유동성의 힘이라고 봐야겠죠.
네,
이게 어마어마한 그런 자금들이 이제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이 되면서 자금이 급등한 건데, 일단 부동산을 사람들이 이제 어떤 인식을 하느냐, 부동산에 대해서 어, 단순히 내가 주거를 위해서 실물적인 어떤 수요를 위해서 가질 어떤 그런 자산이 아니라 네.
네,
사람들이 대부분 투자 자산으로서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부동산 투자에서 뭐 봤더니 주위에서 봤더니 뭐 십억짜리가 이십억이 되고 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니까 부동산을 이제 투자 자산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네, 네,
자, 부동산을 주거 수단으로 간주를 하면 이렇게까지 오를 수가 없거든요. 이게 사실은 이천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부동산이 투자 자산으로서 인식이 되면서 이 부동산 가격에 거품이 생기고 꺼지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됐어요.
네, 네,
특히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네,
자, 부동산 가격이 급등해서 꺼졌고, 그렇죠.
네,
최근 들어서 이제 유럽에서는 어땠어요? 그러니까 계속 뭐 미국에서 양적 완화하고 뭐 제로금리까지 하고, 그러니까 돈이 이제 넘치니까 그 돈들이 다 부동산 시장으로 가서 또 급등을 했고, 또 코로나 위기 이후에 다시금 미국에서도 양적 완화, 제로금리 시대로 돌아가면서 자, 이 넘치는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으로 이제 유입되면서 결국 급등을 한 거죠.
음, 네, 네,
사실 거품은 영원하지 않아요.
네,
어떻게 지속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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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근데 그 과정에서 일각에서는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될 것이다. 지금 이거는 꺼지기 일보 직전의 거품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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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시각도 있는데 저는 사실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그 정도는 아니다. 또 이런 의견도 있는 상황이고 일본의 그 잃어버린 이십 년 그 정도는 아니다.
음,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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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런 의견도 있는 상황인데 그거 관련해서는 어떨까요? 지금 우리나라 뭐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자, 그러니까 결국 부동산의 거품이 지속될 거냐, 언제 지속된다면 언제까지 지속될 거고, 이게 꺼진다면 어떠한 방식으로, 뭐 일본식으로 뭐 급격하게 뭐 급락할 거냐, 아니면 서서히 연착륙할 거냐, 이런 과정의 어떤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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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아시겠지만 부동산 가격이 왜 급등했냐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이제 유동성이 힘이고 자금이 이제 유입됐기 때문에 올랐지만, 첫 번째는 이제 미래 이자율의 어떤 하락에 대한 기대와 장기 저금리 지속, 이게 첫 번째 요인이고요.
네. 음. 네.
두 번째는 이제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직면한 이 대외 불확실성. 그러니까 지금 아이러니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음. 네.
우리나라 경기 침체가 되고 있는데 오히려 부동산 가격이 급등한다?
네.
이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현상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 원인을 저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본 거죠.
네.
자, 미래 이자율이 계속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 금리가 인하, 인하됐고, 그 다음에 어때요?
네.
코로나 십구 위기 이후에 다시 한국은행 금리 인하를 하면서 금리가 계속 이제 하락되는 그 과정에서, 자, 이 부동산 가격이 급등한 요인은 말 그대로 이 부동산의 가치라는 것은, 자, 부동산에 투자해서 미래에 얻게 될 임대료의 어떤 가치를 다 현재 가치로 환산한 것의 합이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미래 이자율이 하락할 거다, 또는 계속 장기 저금리가 유지될 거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 부동산 가격이 오를 거라 이제 기대를 하죠.
아. 네. 네. 네.
이 기대라는 사람들의 어떤 기대, 심리라는 변수가 자, 부동산 가격의 급등, 다시 말해 자금의 유입과 부동산의 급등을 낳았고, 자, 불확실성이 이제 심화되니까 뭐 부동산 보통 이제 불확실성이 심화되면, 심화되면 경제가 이제 안 좋아질 거고, 자, 경제가 안 좋아지면 화폐 가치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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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폐가 떨어지죠.
떨어지겠죠.
네. 그럼 자산, 네.
보통 이제 또 인플레이션이 아직은 뭐 인플레이션 단계까지는 아닌데, 자, 화폐 가치가 떨어져요. 그럼 이제 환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환율이 올라가면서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그 화폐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뭔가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금이 또 다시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되면서 이게 좀 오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 거품이 유지될 거냐 아니냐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고 기대하느냐, 그리고 이 경제 내의 불확실성이 어떠느냐, 이 부분에 저는 달려있다고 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 뭐 개개인마다 다 틀려요.
음.
어떤 사람들은 어, 부동산에 대해서 맹신을 하겠죠. 뭐 부동산 가격이 절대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다.
네.
서울은 수요가 부족하니까, 뭐 아니 수요는 많지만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다.
네. 네.
이렇게 맹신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아이, 오를 만큼 올랐다, 이제 떨어질 거다, 이렇게 사람마다 다 이렇게 틀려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기대라는 것은 개별인들이 뭐 기대하는 것 자체가 시장의 어떤 부동산 가격을 급등시키고 급락을 시킬 수는 없어요. 이 시장 전체의 총합적인, 사실 이제 브로드하고 추상적인 기대인데, 이 시장에서의 기대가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이 총합적인 기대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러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아, 이제는 부동산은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것 같다, 이런 현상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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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런 기대가 형성된다면 이제 부동산의 자금이 이제 빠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자, 그럼으로써 이제 변화가 오겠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아까도 말했지만 언제 이게 올 거냐, 이게 뭐 단기적으로 뭐 일 년 이내에 뭐 급락할 거냐, 아니면 이게 서서히 연착륙할 거냐, 이런 부분이 이제 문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 기간 좀 지금 현 상황이 유지가 이게 하락세로 갈 가능성은 크지만 이게 뭐 급락의 어떤 기조로 일본식의 뭐 급락의 기조, 그리고 급락을 해서 그게 일본 같은 경우는 거의 구십 년대 초반에 거품이 생긴 다음에 거의 이십 년 동안 집값이 한 번도 안 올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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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뭐 오히려 집값이 담보대출 그 규모보다 더 떨어진 거예요.
네.
근데 그 정도로 갈 거라고 좀 생각이 안 되는데 이게 이제 연착륙 할 거냐 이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상당 기간 동안 현재 구조는 갈 수밖에 없다.
네. 네.
왜 그러냐면 지금 정부의 규제가 주택을 팔기도 어렵고 사기도 어렵게 지금 만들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뭐 엄청난 그 매물이 대량으로 뭐 시장에 나온다거나 이럴 가능성도 없고, 자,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어 이제 부동산이 엄청 오를 거다 이런 기대하에서 뭐 너도 나도 막 다시 영끌해서 부동산을 사고 대출을 받고 아주 산다, 가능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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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지 않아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지금 거의 거래는 거의 실종되고, 그렇다고 해서 뭐 부동산 가격이 급락하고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상황이 상당 기간 지속되겠죠.
네. 음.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되면 바뀐다. 그 turnaround 시점이 어디냐라고 보면 우리나라 이제 경제가 다시 불확실성이 이제 거쳐야 돼요.
네. 네.
자, 코로나 이게 완전히 종식이 되고, 자, 미국 경제가 회복이 되면서 금리를 인상해.
네.
물가가 이제 오르니까 보통 이제 금리를 인상하거든요.
네.
인플레이션 시기에 금리를 인상하고.
네.
그럼 아마 우리나라도 이제 같이 이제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아마 그 시기가 되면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현상과 반대.
네.
그냥 경기는, 경제는 좋아지는데 부동산 가격이 오히려 떨어지는.
네. 네. 하락하는.
왜?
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부동산에 투자해서 실익이 없겠다.
음.
또 규제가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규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규제가 오히려 경기가 개선될 때 오히려 부동산 하락의 폭을 더 키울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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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아까 방, 그 그 마지막으로 얘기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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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미래 가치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많으면 그게 거품이 걷히기 어렵고 그 지속될 확률이 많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쵸, 그쵸. 네네네.
근데 지금 이 삼십 대, 사십 대들의 패닉 바잉에 대해서 많이 문제를 삼는 게 그러니까 단순히 뭐 투기적 수요다 이런 것 때문에 문제를 삼는 게 아니라 강남 부동산, 아, 서울 부동산 그 매수하는 사람의 삼십 대 비율이 엄청 높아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불확실성이 많고 리스크가 많은 상황에서도 그 사람들이 매수를 하는 이유를 분석을 해봤는데 그 사람들은 지금 살면서 자기가 음.
아, 그쵸. 음, 음, 음. 아, 네. 음, 음, 음,
사회에 나오고 나서 부동산이 하락하는 걸 한 번도 못 봤다는 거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나 이럴 때 엄청나게 하락하고 어려워하고 뭐 아이엠에프 때나 이럴 때 근데 그런 걸 겪어보지 못하고 사회에 나오고 나서 계속 강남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건 봐왔으니까 그 부동산 불패 신화를 더 맹신하는 사람들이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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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위험도가 저도 엄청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상황에서.
음,
그래서 그 이천팔 년이나 그 부동산 하락장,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완전 됐을 때 어떤 위험도가 있을지 그, 그때 상황이나 이런 것들 좀 설명해 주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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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위험, 위험도로.
네, 네, 네,
어. 그, 일단 제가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돼요.
네,
근데 사실 부동산 가격이 항상 오르지만은 않았죠. 그래서 잘 아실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사람의 어떤 심리상 부동산 가격이 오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태까지 계속 오른 것만 같아요.
네,
근데 실제 뭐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당시에만 미국 뭐 부동산이 급락을 하고, 자, 우리나라도 뭐 급락을 했고, 또 아이엠에프 때도 그랬고, 이천 년대 초반에도 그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 올랐다 내렸다.
네.
그리고 금융위기 이후에 거의 상당 기간 동안 거의 부동산 가격이 하락이나 거의 정체 구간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실제 통계적으로 보면 항상 오르지만 않아요.
네. 네.
그렇죠. 이제 계속 올랐다 내렸다, 이제 어떤 때는 막 정체됐다 이런 건데, 일단 부동산이 올라가면 이 현재를 보고서, 아, 옛날에는 지금 뭐 예를 들면 부동산이 아파트가 오억이었다. 근데 지금 십억이니까 뭐 이렇게 등락을 했지만 결국에는 오른 게 아니냐.
네.
결국 부동산은 궁극적으로 오른다.
네.
이런 생각을 좀 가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패닉 바잉 사실 일종의 이제 이것도 이제 타이밍이에요. 지금 부동산이 일종의 평생 어떤 주거 수단으로서의 간주를 안 하잖아요.
네.
일종의 투자 수단으로 생각한다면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팔고.
네. 네. 네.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네.
저가에 사야 자, 집값이 떨-, 떨어지더라도 일종의 마진이 있기 때문에 손해를 안 보는 구조인데, 자, 지금의 상황은 좀 저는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그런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막 지금 패닉 영끌 해갖고 그 돈을 가지고 막 다 빌라든 아파트가 좀 어려우면 막 빌라든 뭐 이렇게 사라기보다는 좀 기다리셔도 괜찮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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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상당히 이제 고점에 온 가능성이 크고, 근데 이렇게 저는 생각이 돼요.
네.
근데 어떤 분들은 저도 뭐 며칠 전에 뭐 경제 티비에서 방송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네.
어, 옛날에 아파트 봐라. 지금 오억에서 십억, 뭐 예를 들면 저기 뭐 미사, 하남 미사 이쪽에 있는 아파트가 옛날에 분양가가 이, 삼억 됐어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구억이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받지 않느냐.
네.
근데 지금 그 당시에 구억은 상상할 수 없는 주-, 가격인데 지금 구억이 된 거고, 자, 지금 구억이 오를 만큼 올랐는데 나중에 이게 십팔억이 될 수 있는 거 상상할 수 없겠지만 언젠가는 오른다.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실제 뭐 미국의 주택가격 지수를 보더라도 거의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후부터 엄청나게 뭐 주가가 뭐 두 배 많이 오르고 그러지 않았거든요.
네.
거의 뭐 변화가 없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이천 년대부터 해서 급등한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급등했지만 이게 또 지속적으로 급등할 수 있다.
네.
과연 담보할 수 있을까?
네.
<laughs> 근데 결국에는 이제 기대죠.
네.
얼만큼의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사람들의 기대가 유지될 거냐.
네.
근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지 않겠나 지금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톰슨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까지 올랐다고 해서 앞으로 오를 거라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음.
음, 음,
정부에서 공급 대책에 대한 강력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언젠가 안정기에 접어들 것이다. 근데 그게 먼 미래가 아닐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좋은 말씀 많이 나눠주신 톰슨 대표님과 앞으로도 경제학에 관련돼서 그 부동산 투자나 부동산 업에 종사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많이 전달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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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도 한마디 할까요?
아, 네, 네.
<laughs> 저는 이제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하지 않은 사람이라서 뭐 부동산에 관련된 지식은 오히려 제가 좀 배워야 할 것 같아요.
네. 아예 아닙니다.
경제학적 시각에서 풀고 이해하고 이런 일에 종사를 해왔기 때문에 다양한 그 경제 이슈에 대해서 뭐 팁을 드리는데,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의 이제 부동산 투자라든가 전망에 이제 전망 예측에 일정 부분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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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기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톰슨 대표님과 나누는 이런 경제학 관련 상식들, 뭐 경제학 관련 내용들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동산 업에 종사하는 분들이라면 다 필수적으로 꼭 들어야 되는 <laughs> 정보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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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좋은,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예, 다음에 또 기회, 기회가 되면 또 좋은 내용 앞으로 계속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